구상형 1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A 학교는 급식실의 질서가 잘 지켜지지 않는 학교 운영의 문제가 있습니다. 학교 급식실 질서에 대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교사는 학생들이 매우 안 지켜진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학생들 또한 안 지켜진다고 생각합니다. 즉, 이에 대한 인식은 충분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해결 방안을 진단, 해결, 지속의 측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원인 진단의 측면에서 설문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 왜 지켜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지 설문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하여 구체적인 이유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와 같은 구체적인 이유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서술형 설문조사를 통하여 학생들이 생각했을 때의 문제점을 교사 또한 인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문제 해결을 위하여 학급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사가 큰 틀을 제시하고 학생들은 학급회의를 통해서 규칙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만든 만큼 자발성과 주도성을 가지고 이러한 규칙을 지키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따라서 학급회의를 통한 규칙 설정이 알맞은 문제 해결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지속을 위하여 학급 운영 일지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규칙을 얼마나 지켰는지 교사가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고 이 작성한 내용을 학생들에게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학생들은 더욱더 규칙을 지키고자 노력할 것이며 지속적인 습관으로 내면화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곧 생활화할 수 있게 되며 규칙을 잘 지켜질 수 있게 합니다. 이와 같이 진단, 해결, 지속의 측면에서 급식실 질서가 잘 지켜지지 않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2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문에 따르면 학생들은 체중을 줄이고자 잘못된 인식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신체와 관련된 교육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저체중이 올바른 신체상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학생들은 성장기에 제대로 발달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키가 제대로 크지 않거나 2차 성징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 등 호르몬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후 성인이 되어서도 강박증 등 정신적인 건강 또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보건교사와 상담교사와 연계한 교육 방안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보건교사와 연계하여 건강한 신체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 저체중 또는 과체중 및 비만일 때 각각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저체중에 대한 지나치게 긍정적인 인식에서 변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교육으로 바탕으로 학생들은 정상 체중이 되도록 올바른 생활 습관을 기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둘째, 상담교사와 연계하여 자기인식 회복 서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뚱뚱하다는 등 부정적 인식을 바탕으로 학생들은 저체중에 대한 선망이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상담교사, 교사, 학생과 함께하는 회복 서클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심탄회하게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과정을 통해 학생은 자아존중, 자신감, 자기애 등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자기인식에 대한 회복을 할 수 있으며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설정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두 가지 방안으로 저체중이 아닌 정상 체중에 대해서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도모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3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가지 인성교육 중 존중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존중이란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며 함께 어울리는 것입니다. 제가 존중을 선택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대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경기교육의 균형의 기조를 달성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갈등은 존중이 부족하며 자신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벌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존중을 위하여 가정과 연계한 교육 방안 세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 선플 달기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댓글을 달고 교사와 학부모가 댓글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모에게 체크리스트를 제공함으로써 학부모 또한 가정에서 학생 자녀에게 알맞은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매주 월요일 칭찬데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구성원을 칭찬하거나 학급 구성원을 칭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서로를 존중하는 자세를 기를 수 있으며 단발적인 이벤트가 아닌 지속적으로 인성교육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존중과 관련된 인성 브랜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학급 인성 브랜드와 가정 인성 브랜드를 두 개를 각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과 함께, 학급에서는 교사와 학생이 학급 구성원들이 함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학기 말 얼마나 학급 그리고 가정 인성 브랜드를 지켜왔는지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정과 연계함으로써 존중이라는 인성 교육을 1년 내도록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기본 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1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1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운동을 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위해서 매일 아침 운동하기 캠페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아침마다 운동을 함으로써 학생들은 심폐지구력을 증진시킬 수 있으며 또한 이 과정에서 학생들이 정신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아침 운동을 통하여 학생들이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과정에서 서로 이야기를 하거나 협동하는 시간을 통하여 사회적 건강 또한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오아시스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스포츠 활동을 통하여 매주 다른 종류의 스포츠 활동을 학생들에게 제공함으로써 다양한 스포츠를 경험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하여 학생들이 스포츠에 대한 즐거움을 얻을 수 있고 이들의 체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아침 활동을 하기 전 안전 교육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활동을 하기 전, 체육 활동을 하게 된다면 안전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활동을 하기 전 안전교육을 간단하게 함으로써 학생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두 가지 방안으로 학생들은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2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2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급변하는 미래에 따라 교사의 역량은 미래에 대응하는 역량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지역 중심 교사 공동체에서 이렇게 AI 기술이 발전하는 상황에서 교사의 역할과 관련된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 활동 방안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교사로서 하이러닝에 의존하지 않고 담임 교사로서 할 수 있는 활동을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AI 하이러닝을 통해서 학생들이 정보를 파악한 뒤 관찰평가와 더불어 다양한 활동 자료, 활동 자료나 학습 활동 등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기 위한 다양한 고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이를 지역 교사 공동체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누는 공유 활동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의 컨텐츠 명예의 전당 등을 활용해 등재되기 위하여 다양한 활동을 제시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교사들이 AI에 의존하지 않고 교사 본연의 전문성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AI가 할 수 없는 심리적인 부분과 관련하여 전문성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로서 학생들과 지속적으로 상담하고 상담과 관련된 이야기를 전문적 학습 공동체에서 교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AI는 할 수 없는 교사만의 능력인 학생들과의 상담, 그리고 이를 통한 학생들의 전인적 발달 방향성 설정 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 주제를 위한 활동 방안을 지역 경기도에서 경기도의 교사 구성원으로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나가며 AI 시대에 알맞게 적응하며 대처하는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즉답형 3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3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학교 때 축제 부스를 동아리를 하였습니다. 동아리 부장을 하였습니다. 이때 축제 부스를 운영하기 위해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평소에 동아리 활동에 참여를 열심히 하지 않거나 또는 흥미가 없던 동아리 구성원들의 의견을 처음에는 무시하고 저희 독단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저희 오류였던 게 저는 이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었고 저보다 관심이 적은 학생의 입장에서는 제가 생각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 다른 이러한 구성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들의 의견을 받아들임으로써 더욱더 재미있는 동아리 부스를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각자 중요한 역할이 존재하고 각자의 강점과 단점을, 약점을 파악하는 것이 교사의 덕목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를 교육 현장에서 교사로서 학생들에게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의 강점과 약점이 무엇인지 파악한 뒤 학생들에게 알맞은 역할을 부여하거나 또는 역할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AI 디지털 기기를 잘 활용하는 학생에게는 정보부장, 국어 능력이 강한 학생에게는 국어부장 등과 같이 각 학생들의 강점을 살려 그들의 역할을 부여하고 이들이 학급 구성원으로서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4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하겠습니다. 즉답형 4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데이터 수집은 학생들에게 맞춤형 수업을 제공하기 위하여 필요합니다. 맞춤형 수업을 제공하면 학생들은 더욱더 효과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학습에 대한 즐거움을 증진시킬 수 있으며 학습의 필요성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방안 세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학생들의 삶과 연계된 학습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의 삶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한 뒤 학생들과 관련된 동기유발 또는 학습 활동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학습에 흥미를 느낄 수 있으며 학습의 필요성을 인지하게 됩니다. 둘째, 부진아를 위한 추가 학습지를 제공하도록 학습지 또는 학습 활동을 보충 학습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학습지나 보충 학습을 통하여 부진 학생들은 성공적인 학습 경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학습에 대한 자신감을 얻게 될 것이며 학습 활동에 모둠 활동 등과 같은 협동학습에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부진한 학생들은 기초학력을 증진시키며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우수아 측면에서 더욱더 심화된 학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영재아 또는 우수아들은 협동학습, 모둠학습을 하게 된다면 우선적으로 활동을 먼저 끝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위한 추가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이들이 더욱더 자신의 강점을 살릴 수 있도록 하며 이후 이들에게는 관련된 경기 공유 학교를 소개시켜 줌으로써 이들이 더욱더 꿈과 열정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학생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은 중요하며 저는 이에 알맞은 학습 활동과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이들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